다음 순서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시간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뻔뻔한 머니
펀펀한 머니, 저희는 조이킨입니다.
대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민님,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시죠?
그럼요. 오늘은 은평평생학습관에 저희 방송이 생중계되는 날이죠.
맞아요. 저희 방송이 드디어 송출이 되고 있습니다.
하는 것은 참 즐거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난 시간에 배운 걸 복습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돈을 왜 벌어야 하는지를 이야기하면서 첫 번째 실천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시나요?
<laughs> 절약이요.
네, 기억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좀 돈을 버셨나요?
아, 실천해 보려고 그랬는데, 돈 버는 게 뭐 그렇게 쉽나요? 그리고 뭐 부자 되는 길은 너무너무 멀고도 험한 것 같아요.
네.
그치만 여기서 포기할 순 없죠?
네. <laughs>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어떻게 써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쓰는 게 더 중요하다고들 하잖아요. 옛날 어른들 말씀에 개처럼 벌어서 정승처럼 써라. 이게 <laughs> 맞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도 좀 절약하는 걸 좀 배워서 정승처럼 한번 써볼까 하는데 배워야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잘 실천하시길 바라면서 그런데 또 본격적으로 번 돈, 또 벌 돈을 어떻게 쓰면 좋을지 생각해 보기 전에 한번 좀 성찰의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성찰이요?
네. 만약 제가 얘기하는 기준에 부합하지 않으시는 분이 있다면, 만약 일단 이 방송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들으시면 되겠고, 또 들어보니 내가 딱 그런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심각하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주변에 돈 많은 사람이 없는 분, 그러니까 속칭 성공한 사람이 없는 분은 지금까지 했던 생각들을 싹 다 바꾸셔야 합니다.
네. 아니.
그리고 주변의 얘기는 전부 틀렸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아, 정말?
네. <laughs> 만약 그분들이 틀린 게 아니라면 돈이 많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돈 벌려면 생각부터 바꿔야 한다, 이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주식은 도박이라고 많이들 얘기하죠. 그거 다 헛소리입니다. 무시하세요.
뭐예요?
네, 그랬었죠.
이건
<laughs> 근데 이 말을 바로 반박해야겠습니다.
돈 벌려면 가진 돈을 전부 투자해야 합니다. 은행 잔고는 0원이어야 합니다. 빵원이요.
아,
그러니까 가진 돈은 전부 주식이든 채권이든 부동산이든 현물, 그러니까 금이든 뭐든 싹 다 투자하셔야 된단 말입니다. 자본주의가 그래요. 돈 놓고 돈 먹기 아니면 돈 못 법니다. 은행 이자율이 어떻죠? 또 물가 상승률은 어떤가 바보입니다.
뭐 이자율은 물가 상승률보다 항상 낮고 그래서 은행에 맡기지 말라는 거군요.
네.
계속해 주세요.
네. 자본주의에 대해서는 마르크스가 아주 잘 얘기한 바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마르크스 자본론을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아, 너무 어렵잖아요.
네. 참고로 저도 읽지 않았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공부하기 싫은 분들은 앞으로 영원히 돈 벌 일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 공부하기는 귀찮다 하시면 이 방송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참. 뭐, 이거 홍보잖아요, 지금.
<laughs> 그렇죠.
<laughs> 자, 지금은 본격 경제적 자유를 향한 방송 펀펀한 머니입니다. 음악 듣고 오겠습니다. 류준열이 주연으로 맡았던 영화 돈의 OST입니다. 머니 오프닝.
허리가 지금 허리. 잠깐 마이크 꺼놨어요.
아, 정말요?
네.
아싸, 마이크 껐대요.
어차피 여기
네. 화면은 보이나요?
네. 끝까지 안 되겠다.
전 이 영화에서 돈 맛을 본 류준열이 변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섬뜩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혹시 보셨어요?
네, 저도 봤습니다. 그 눈 돌아가던 모습.
저 <laughs> 맞아요.
네.
저한테도 그런 기회가 생겨서 돈이 그렇게 많아진다면 저도 그럴까 싶은데 대미님은 어떠세요?
음. 글쎄요. 저는 또 지금 주식을 하고 있는데,
오,
전 별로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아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그럼 다시 이야기 계속해 볼게요.
<laughs> 네. 네.
음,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자면 우리는 전문 투자자도 아닌데 그 전문가들도 망했다는 투자의 영역에서 살아남아야지 돈을 벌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어떻게요? 어떻게 살아남을까요?
네, 공부를 해야겠죠.
아, 또 공부야.
네, 예를 들어서 네, <laughs> 누가 이 보험 좋다니까 계약하고 또 설계사가 들고 온 보험에 그냥 사인해주고 이런 분들은 그냥 지금까지 금전적으로 망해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예요, 저.
<laughs> 네, 그렇게 공부 안 하고 돈 쓰니까 돈 못 버는 거죠.
아, 아, 네, 알겠어요.
네. 근데 뭐 저도 돈 많은 사람도 아니고 이제서야 공부한 입장에서 같은 눈높이로 얘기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뭘.
지금까지 <laughs> 지금까지 공부를 게을리했으니까 이렇게 방송하고 있는 거죠. 아니면 벌써 TV며 신문에 얼굴 내밀고 통장에도 수십억씩 찍혀 있었겠죠?
음흠.
그러니까 제 말에 노여워하진 마시고 앞으로도 돈을 벌려면 본인 생각부터 바꾸는 게 당연한 일이다라는 걸 숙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대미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진짜 화가 나기도 하고, 그러다 <laughs> 약이 오르기도 하고, 또 그러다 보면 또 위로가 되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뭐 아무튼 앞으로 내가 쓰는 돈은 모두 굴리는 돈으로 써야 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음.
전문 용어로 시드머니라고 합니다.
시드머니.
네, 씨앗이 되는 돈이라는 거.
어디에 투자하죠?
그건 이제 우리가 천천히 공부해가면 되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너무하셔.
오늘 이 시간은 여기까지.
아니, 그럼 절대로 다음 방송 놓치면 안 가르쳐 준다는 얘기죠?
그런 거죠.
<laughs> 일단 배움에 불타오르는 욕망을 잠시 내려놓고 마지막 곡입니다. 대미님 소개해 주세요.
네, 돈의 삽입곡이죠. 윌제이의 Off the Record.
지금까지
뻔뻔한 머니.
펀펀한 머니 여러분 부자 되세요.
우리 부자 되세요.
Aside, nobody has to know. We'll keep it.